본인이 당당하다면 자리를 내려놓고 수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. 피의자 신분으로 전락되어 버릴 수밖에 없는 총리가 지휘하는 수사를 믿을 수 있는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.
네, 정확히 2년 6개월 전 당시 전병헌 민주당 최고위원이 성완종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이완구 총리를 향해 쏟아냈던 발언입니다. 마치 그 말에 책임을 지듯 뇌물수수 혐의 피의자가 된 전병헌 정무수석은 본인의 자리도 내려놨습니다. 청와대 춘추관에서 서초동 검찰청사로 장소는 바뀌었지만 결백을 주장하는 목소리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.
제 과거 비서들의 일탈 행위에 대해 다시 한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 다시 한번 과거 의원 시절 두 전직 비서들의 일탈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 어떤 불법 행위에도 관여한 바가 없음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. 저는 그 어떤 불법에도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.
네, 전 전 수석은 자신이 회장으로 있던 e스포츠협회의 롯데홈쇼핑이 3억 원을 후원하도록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검찰은 홈쇼핑 규제 법안을 활용해 압박한 것 아니냐는 의심을 하고 있는데요. 2014년 롯데홈쇼핑은 납품업체로부터 상납금을 받은 신원 대표가 구속됐습니다. 전 전 수석은 홈쇼핑 업체의 이 같은 갑질 행태의 제재 수위를 높이는 소위 전병헌법을 발의합니다. 법안 심사 때는 홈쇼핑 사업자 재승인을 까다롭게 해야 한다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홈쇼핑 재승인 문턱을 낮춘 대안 법안이 마련되면서 전병헌법은 폐기됐지만 전 전 수석은 당시 반대하지 않았습니다. 이듬해엔 롯데를 옹호하는 듯한 발언도 나오는데요. 당시 백수오 파동 롯데가 전량 보상 방식을 취하자 칭찬하는 듯한 발언도 내놨습니다.
이른바 착한 홈쇼핑 채널이 오히려 더 손해를 보고 좀 이기적인 그런 방침을 세운 홈쇼핑 채널은 이득을 보아서는 그것은 사회적 정의에 맞지 않죠.
네, 공교롭게도 당시 롯데 측이 e스포츠협회의 게임 대회에 3억 원을 낸 시점이기도 합니다. 특히 이 중 보좌진이 1억 1천만 원을 빼돌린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검찰은 국회의원 신분을 이용해 뇌물을 받은 것으로 판단하고 전 전 수석에 대한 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.